안녕하세요, 쁜예입니다. 네, 오늘은 막대사탕을 만들어 볼 건데 제가 이걸 다 잘랐거든요. 원래 처음부터 찍었었는데 갑자기 용량이 없다고 하면서 꺼졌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어서 할게요. 이거는 이미 다 뜯은 상태고요. 흰색은 되게 말랑말랑한데 핑크색은 좀 딱딱해요. 막대 두 개 있고요. 포장지는 없어요. 설명서 체크리스트는 읽지 않았고요. 제가 이거 사탕을 한번 만들어보는 걸 한번 해봐가지고 모양은 아무렇게나 상관 안 써요. 왜냐면 별을 해도 되고 동그라미를 해도 되고 그래서 저는 막대사탕 꽂기 전에 가위로 구멍을 내줄 거예요. 좀 크게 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시 모을 거기 때문에, 근데 어차피 다시 다듬어야 돼서 이런 식으로 좀 동그래야 되는데 좀 모양이 좀 솜사탕 같네요. 솜사탕. 이건 대왕사탕을 만들었는데 제가 이거 영상을 찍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저도 잘 못 만든다는 걸 아니까 유튜브 댓글로 막 못한다 막 그런 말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저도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욕 같은 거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핑크색은 아예 산산이 부서졌어요. 그래서 뭉쳐지지도 않는 상태라 흰색밖에 안 만들어져요. 그래가지고 일단 흰색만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막대사탕 만들기였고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